안녕하십니까, BMW 김프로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차량은 어, i5 eDrive 사십 M 스포츠 차량인데, 어, 외관은 이제 Sophisto Gray, 어, 내장은 이제 브라운 시트로 차량을 출고하게 되었고요. 어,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굉장히 좀 특별한 차량이에요. 그래서 매년 이 글로벌 시장에서 어, 새롭게 출시된 차량들 약 백 명 이상의 전 세계 심사위원들이 어, 투표를 해요. 그래서 총 여섯 개의 부분에서 이 올해의 차를 선정을 하는데, 지금 보시는 바로 이 i5 차량이 바로 이천이십사 World Car Award를 통해서 World Luxury Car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어, 굉장히 경이로운 일이죠. 아이파이브가 이제 새롭게 출시되면서 어, 순수 전동화 모델로 어, 굉장히 안전이면 안전, 옵션이면 옵션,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luxury car라는 것을 인증을 하는 어, 그런 시상식을 치렀는데요. 어, 굉장히 자부심이 있고 BMW 근무하면서 이렇게 저희 대표 best selling car가 어, 그런 시상을 했다는 게 굉장히 자부심을 좀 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차량의 고객님께서는 유튜브를 통해서 연락을 주셨고, 기존에 이제 BMW 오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타고 계셨는데 모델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진짜 순수 전기 모델을 한번 경험하고 싶다 라고 하셔서 어, 즉시 출고 가능한 색상 어, 빠르게 선점하여서 출고를 도와드렸고, 이 딱 한 대 남은 재고여서 굉장히 좀 급하게 차량을 인도드렸고, 온라인 계약을 통해서 자금 완료까지 단 십 분 만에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 굉장히 잘 따라주셨고 미리 스탠바이를 딱 해놨어요. 그래서 바로 자금 완료하고 차량을 이렇게 인도드릴 수 있게 된 상황이고, 굉장히 결과물이 만족스러워요. 지금 보시면 틴팅도 어, 이렇게 굉장히 잘 된 차량이고, 측면에서도 기존 오 시리즈 대비 휠베이스가 이십 밀리미터 정도 넓어졌기 때문에 어, 실내도 굉장히 어, 넓은 이 패밀리카의 진정한 세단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출고하는 차 굉장히 뜻깊고 어, 좀 대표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 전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i5 eDrive 사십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어, 차량 가격은 구천육백구십만 원으로 나와 있고, 뭐 프로모션 적용하면 굉장히 가격이 다운된다는 어, 그거는 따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최고 출력 삼백사십 마력을 나타내고 최대 토크는 사십 토크라는 엄청난 힘을 발휘하죠. 내연기관은 이제 밟으면 미션 일, 이, 삼 단 이렇게 튕기는 맛이 있는데, 뭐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악셀을 밟는 순간 그 최대 출력이 나타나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답답함이 전혀 없고 도심이나 뭐 고속주행 시 전혀 그 부족함이 없는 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 지금 이렇게 디알엘을 틀어놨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Iconic Glow도 은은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러운 전면부 디자인을 보이고 있고, M 스포츠 등급인 만큼 이렇게 특별한 하단부 범퍼 부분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 보시면 이렇게 푸른띠 적용되는 BMW 마크 보실 수가 있고요. 근육질이 굉장히 좀 이렇게 양쪽 더블 kidney 그릴 사이로 여기도 더블 본네트를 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어, 이 앞면부만 보시면은 어, 이번 오 시리즈 정말 잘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전면부고요. 어, 측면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측면부 보시면 지금 블랙 high glossy로 적용되어 있는 윈도우 몰딩, 그리고 앞뒤 휠 타이어는 이사오 사오십구 사이즈로 동일하고요. 지금 틴팅은 어, 프나세 등급으로 적용을 해드렸고, 앞뒤 이 밸런스가 달라요. 앞에는 농도가 십오 퍼센트, 뒤에는 후면이랑 팔 퍼센트 정도 적용되었고요. 일 회 충전하면 주행거리 사백사십일 킬로미터로 적용되지만 실제 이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는 오백팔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굉장히 긴 주행거리를 달성하였습니다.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배터리 용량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배터리 용량은 무려 팔십일 점 이 킬로와트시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충분한 주행거리를 가질 수 있는 차량이고, 이쪽 보시면 M마크와 안쪽에도 이런 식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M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고, 보시면 휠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푸른띠 적용되어 있는 휠 캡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어, 소피스토 그레이 색상 정말 질리지 않고 지금 틴팅과 너무 잘 어울려요. 사이드미러 안쪽 카메라 보시면은 surround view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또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히든 타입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이 진 전동화 모델을 제대로 잘 만든 디자인을 보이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뒤에 휠 타이어는 동일하지만 이 아이파이브의 큰 장점은 안쪽에 보시면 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돼요. 그래서 후륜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이 내연기관과 다른 점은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에이씨 요걸 빼시면 디씨 충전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회 충전은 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반 내연기관 대비했을 때 굉장히, 어, 연료나 이런 부분 비용이 절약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후면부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두 줄로 이어져 있는 테일라이트, 이 럭셔리, 이 럭셔리를 대표하는 세단인 만큼, 어, 굉장히 직선을 많이 강조했고요. 뒤에도 마찬가지 BMW 엠블럼 적용되어 있고, 트렁크 오픈 킥모션 통해서 가능하고, 트렁크 용량 요렇게 선물 실어드렸고요.
음, 등록증, 각종 뭐 보증서나 어, 차지비 카드 또 일 년 무제한 충전 카드 적용을 해드립니다. 사월도 동일하니까 언제든지 사월부터 또 스타트를 해야 되니까 문의 주시면 빠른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이브 시리즈 name 로고가 적혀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실내 이런 식으로 copper brown 투톤이죠. 그리고 interaction bar, 너무 고급스러운 실내 디자인. 어, 십이 점 삼 인치, 십사 점 구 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와 계기판, 스와로브스키와 협력한 크리스탈 기어 knob와 컨트롤러, 볼륨 컨트롤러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아름답게 적용되어 있고, 럭셔리함은 이걸 보고 럭셔리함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럭셔리함의 끝. Interaction bar 색상도 이런 식으로 열다섯 가지가 가능하시고, 비상등 틀었을 때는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어느 순간 가면 꺼져요. 이게 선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선루프가 tilting 기능만 됩니다. 파노라마 glass roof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tilting만 적용이 되고, 다 열었을 때는 이렇게 개방감, C pillar 뒤에 머리 헤드까지 나오는 개방감 훌륭하고요. 컵홀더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카드키, 무선 충전 기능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럭셔리 카만큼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고 또 이렇게 한쪽만 닫을 수도 있고, 핸들은 M스포츠 전용 휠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Boost mode, 최대 출력 삼백사십 마력까지 나타내는 boost mode 적용되고요. 뒤쪽 한번 살펴볼게요. 뒤에 메리노 copper brown 하만카돈 스피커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이렇게 분위기 굉장히 좋은 뒤에 시트 메리노 가죽, 가죽 질감 굉장히 좋고요. 이쪽에 four zone 에어컨 시스템, 조수석, 운전석, 그리고 뒷자리 양쪽 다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시스템이 가능하시고, B pillar 안쪽에 그 송풍구 디자인 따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도 마찬가지로 은은하게 들어오는 실내 무드등 들어오고, 라이트 카페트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오, 지금 출고하는 차량 고객님 곧 오고 계신데, 어, 사월 달에도 적극적으로 비엠더블유에서 판매하고 있고, 어, 그만큼 프로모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얼른 원하시는 컬러 있으시면 빠른 연락 주시고 차량 출고를 깔끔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젠 소피스토 그레이 햇빛 받았을 때 느낌 기가 막힙니다. 크, 진리입니다, 진리. 이 틴팅은 지금 햇빛 받았을 때 오히려 더, 어, 약간 반반사 느낌도 나고 안쪽이 아예 보이지도 않고요. 이런 식으로 차량 출고 도와드리겠고, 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BMW 김프로는 어, 이십사 시간 열심히 일하니까 항상 꼼꼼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BMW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